안녕하세요, 픽시 채널입니다. 이번이 첫 방송인데 어, 일단은요, 제 잔차가 여기 있고 제 친구 잔차도 여기 있어요. 저희가 첫 번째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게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방송하는 목적이 뭐냐면 그 픽시 초보자분들이 익히고 싶어하는 트릭 있잖아요. 아니면 뭐 정비 관련 법이거나 자전거를 선택하거나 뭐 비교 같은 거, 그런 거를 올리려고 합니다. 이게 픽시 채널이라고 제가 채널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일단은 제 첫 번째 방송을 지금 찍고 있거든요. 지금 찍는 이 방송에서는 제가 제 친구와 함께 그 픽시 입문하시는 분들이 제일 하고 싶어 하시는 스키딩인 숏스키딩하고 롱스키딩, 그 둘 중에 하나인 일단은 롱스키딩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롱스키딩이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첫 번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롱스키딩이라는 것이 그 픽시의 기본적인 트릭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글 같은 걸로 보고 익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글로 보고 익히다가 자신이 편한 대로 하다 보면, 그러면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입문을 했을 때 롱스키딩을 할 때 있잖아요. 그때 제가 아랫배 쪽 있잖아요. 배꼽 밑에, 배꼽 바로 밑에 그쪽을 여기 스템에다가 이렇게 대고 다리를 니은자로 해서 이렇게 스키딩을 했거든요. 롱스키딩을. 근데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해서 롱스키딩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바른 자세로 하는 롱스가 아닙니다. 바른 자세로 롱스를 하시려면 일단은 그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스템 위에다 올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스템 위에다 올리시고 핸들바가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거기다가 허벅지를 갖다 대시는 겁니다. 그리고 다리가 일자가 되게 해야 되는데요. 이게 보통 이렇게 다리가 일자가 돼야 합니다. 아예. 몸이 일자가 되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고요. 그리고 턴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게 다리를 일자로 해도 되긴 하는데, 턴을 하실 때는 다리를 그냥 스템에 올린 상태로 핸들바에 댄 상태로 허벅지를 그 상태로 이 페달에 있는 발을 니은자로 해서 하시면 턴이 좀 더 잘 되실 수도 있습니다. 스키딩 턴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기본적인 스키딩 팁입니다. 둘째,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롱스를 할 때 toe clip이나 스트랩 같은 발을 고정하는 장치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사실 끼셔도 되고 안 끼셔도 되는데요. 처음에 롱스키딩 연습하시는 초보자분들에게는 롱스키딩 할 때 이걸 끼는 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안 끼면 넘어질 때 그다지 안 아프겠지만 끼게 된다면 이게 끌어올리는 힘까지 쓸 수 있어서 이게 좀 롱스키딩을 할 때 힘이 좀 덜 들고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셋째, 많은 분들이 핸들바의 선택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시는데요. 일단은 제 자전거에 있는 핸들바는 short riser bar고요. 여기 보이는 게 그냥 일반 드랍 바와 비슷하게 생긴 트랙 바라고 합니다. 트랙 바는 모양이 좀 다른 것도 있고, 그리고 road drop bar도 있는데요. 이것은 bull bar입니다. Bull bar 중에서는 커브 bull bar도 있고 커브 이렇게 커브가 안 들어간 일반 bull bar도 있어요. 그런데 이 bull bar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롱스키딩을 할 때 bull bar나 커팅을 안 한 riser bar나 커팅을 안 한 일자바, 그게 아마도 이렇게 롱스키딩 할 때 제일 편할 겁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드랍 바의 경우에는 이렇게 드랍 부분이 있어서 롱스키딩을 할 때 다리가 낄 수도 있거든요. 연습하다가. 그러면 낙차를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다리를 댈 수 있는 면적이 그다지 나, 많이 넓진 않아서 이게 롱스키딩 하실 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bull bar의 경우에는 이렇게 드랍 부분에 대한 것도 없고, 그리고 또 바가 길이 바가 좀 옆으로 넓다 보니까 또 다리에도 닿는 면적도 좀 많고 말이죠. 그래서 이걸로 아마 연습하시는 게 제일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riser bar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비를 못했는데요. 그거는 일단은 일반 riser bar도 bull bar 정도로 롱스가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short riser bar는 이 경우에는 좀 짧아서요. 그래서 다리가 닿는 면적이랑 제 손이 다리랑 이렇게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롱스키딩 할 때 손이 좀 아프거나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좀 잘못된 자세의 롱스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초보자들이 많이 하실 수 있는 좀 잘못된 자세의 롱스거든요. 제가 아까 처음에 언급했었던 그런 종류의 롱스인데, 이번에는 진짜 바른 자세의 롱스를 제 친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대로 이게 진짜 바른 자세의 롱스입니다. 다리가 일자로 펴져야 되고 몸이, 다, 몸이 다리랑 일자가 돼야지 좀 아까보다 좀 멀리 가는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 진짜 멀리 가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은요, 기본적인 롱스키딩 강의는 끝났고요. 이제 롱스키딩을 이용해서 좀 롱스키딩을 바른 자세로 완전히 익히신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응용 기술 같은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롱스키딩 턴인데요. 네, 이렇게 롱스키딩 턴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제 이게 no-hand 스키딩이라고 no-hand 롱스키딩이라는 기술인데, 외국에서는 이거를 자살할 때와 비슷한 모양으로 한다 해서 suicide 스키딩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자살하는 모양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또 핸들에서 두 손을 다 떼고 하는 스키딩이기 때문에 좀 초보자들은 익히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가지고 한다면 금방 되겠죠? 네, 일단 롱스키딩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친구가 이번에 새로 개발한 롱스키딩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앞바퀴를 굴리는 롱스키딩, no-hand 롱스키딩인데요. 보시면 재밌으실 겁니다. 정말 멀리 가죠. 지금까지 픽시 채널의 제 첫 번째 영상인 롱스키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쪽은 제 친구인 그 롱스키딩을 여러 번 이렇게 시연을 해준 제 친구입니다.
네, 여러분들 앞으로 픽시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